네, 갑자기 끊겼습니다. 네, 이렇게 방금 끊긴 이유부터 하겠습니다. 마디마디를 이렇게 마디를 한 번씩 더 잘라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거의 움직임이 사라졌는데요. 아유, 좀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. 저도 먹고 살아야죠. 자, 이렇게 하고, 네. 살과 예, 이렇게 등껍질이 분리되도록 마디마디를 먼저 잘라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이제는 살짝, 예, 이제 배 부분에 붙어있는 이 껍데기를 벗기기 위해서는, 네, 이렇게 살짝 손가락을 넣어서 틈에, 틈에 손가락을 넣어줍니다. 그걸 한 번에 벗게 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이게 잘 벗겨지지 않습니다. 보이시죠? 쫙! 이렇게 쫙! 예, 요거는 벗기기 쉽습니다. 요건 나중에, 어, 너구리 라면에 끓여 먹을 거예요. 넣어서 먹을 거고요. 자, 이제 대망의 랍스타 살만 발라내기가 남았습니다. 랍스타 살 발라내기예요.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랍스타 살 발라내기 위해서는 간단합니다. 이 숟가락이 등장하는데요. 이 숟가락 친구를 등껍질 부분에 밀착해서 반, 예, 반원을 그리듯이 살짝씩 파줍니다. 그 바닐라 아이스크림 먹듯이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파주시면 되는데요. 한 번, 여섯 번 정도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. 두 번, 세 번, 네, 네 번, 다섯 번. 여러분, 드디어 개봉하겠습니다. 살이 발라지기 시작했고요. 네, 이렇게 보이시죠? 이게 노량진에서 많이 쓰는 스킬이고요. 뭐 다른 방법들이 있지만 저는 보통적인 방법으로 랍스타 살을 이렇게 발라냈습니다. 보이시죠? 아주 맛깔스럽게 생겼네요. 이 살은 이제 차가운 얼음물이나 그리고 뭐 시원한 레몬물에 넣어가지고 살짝 경직을 시킨 다음에 잘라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랍스타 회뜨기의 지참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